문명이 발달했기 때문에. 그러면 그 소주 그 전 상태가 뭐냐? 정주야. 그 일본에서 그걸 사케라고 하죠. 사케 정주야. 일본 국민술이 정주야. 그 사케야, 그걸 사케라고 해요. 그 사케가 싸요. 우리나라 사람은 정주 안 먹어요. 안 마셔요, 안 마셔. 근데 막걸리는 왜 마셔요? 막걸리는 이게 좀 향토적인 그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마셔요. 막걸리가 어떻게 그 품질에 비해서 비싼 편이야. 품질에 비해서 비싼 편이야, 막걸리. 자, 막걸리가 예전에 어떠냐? 막걸리를 갖다가 탁주라고 그래요. 예전에 탁주라고 그러죠. 이게 단계가 있어. 탁주, 정주, 소주. 이거 단계가 있어. 어때요? 저기 정제 기술이야. 자, 왜 얘기하냐? 우리나라 사람 정주를 안 마셔. 소주를 마시니까 소주가 훨씬 뛰어나니까. 근데 막걸리는 왜 마시냐? 예전에 그 저기 우리 저기 농번 사회 때 어떻게 되냐? 그 저기 그 새참으로 서민들 술로서 이렇게 먹던 그 추억이 있기 때문에 막걸리를 마셔. 근데 추억으로 먹는 그 술이야, 막걸리. 그럼 막걸리 마시면 먹고 일어나면 뒤끝이 굉장히 안 나. 뒤끝이 안 나.
이 소주 전쟁에서 보면 어떠냐? 소주를 갖다가 예전에 왕들도 아껴 먹던 술을 갖다가 어때요? 서민들 그 누구도 쉽게 먹을 수 있게 싸게끔 공급한 거야. 창업주들. 이게 소주에 어떻게 보면 좀 이게 어떻게 보면 사업적 좀 이념이에요. 사업적 이념. 사업적. 뭐 창업자들은 이걸 잘 모르겠지만 천주교에서 그래. 이게 사업적 이념이에요. 예전에 왕들이 먹던 귀한 술들을 어떻게 해요? 거지들도 쉽게 마실 수 있는 세상을 만들었다. 이게 사업가 이념이에요. 대단하죠. 대단한 거야. 엄청난. 자, 여기 노숙자들 봐봐. 뭐하고 있어? 그지들 봐봐. 소주 막 벌컥벌컥 마시고 있잖아. <laughs> 예전 조선의 왕들도 그 애끼면서 조금씩 조금씩 먹던 그걸 노숙자들 지금 어때요? 벌컥벌컥 마시고 있잖아. 얼마나 축복받은 세상이야. 그래 안 그래? 맞잖아. 불만만 더럽게 많아 노숙자들. 야, 너들 얘들 왕들도 애껴 먹던 술을 갖다가 그냥 벌컥벌컥 마시게끔 만들어줬잖아. 얼마나 좋아야. 이게 사업 이념이야. 조선의 왕들도 함부로 저기 아껴서 먹던 소주를 갖다가 어떻게 해요? 그지들도 어떻게 해요? 저기 무리 없이 먹을 수 있는 그 세상을 만들었다 이거야. 이게 사업 이념이야. 대단하지 않아? 대단하잖아. 사업 이념이야. 이제 그 아들이 이제 저기 창업주는 그렇게 해서 잘 했는데 아들이 나중에 어떻게 되냐? 이제 말아먹는 과정이야. <laughs> 옛날에 부자 3대 없다는 말이 있어. 보통 3대뿐만 아니라 2대에서 많이 말아먹어. 그냥 자식 교육 잘못 시킨 거야. 잘못 시킨 거야. 그러니까 2대 때 어떻게 얘를 갖다 자식한테 물려주니까 얘가 어떻게 하냐. 깔끔하게 그 저기 회사를 말아먹는 이야. <laughs> 보통 2대 때 많이 말아먹어. 창업주가 그걸 일궈내. 그럼 2대 때 어떻게 얘가 깔끔하게 말아먹어. 그런 회사들 정말 많아. 이제 요런 이야기야. 2대 때 이제 이걸 깔끔하게 그 소주 그 저기 회사를 갖다 말아먹는 거야.
창업 이념은 되잖아. 세상에 조선의 왕들이 찔끔찔끔 아껴서 먹던 술을 갖다가 거지들도 어떻게 되냐, 거지 새끼들도 어떻게 벌컥벌컥 마시는 세상을 만들어줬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 거지 새끼들 그 소주병 깨면서 그냥 이 세상 망해버리라고 막 이딴 소리를 하고 있어. 뭐 이런 거지 족같은 세상이야. 자, 이게 뭐냐, 인간의 의식이 그래. 나는 가난하다고 거지라고 측은지심으로 나는 안 바라봐. 그러니까 후드려 쳐볼 때는 확실히 후드려 쳐. 근데 대한민국 거지들이 보통 거지들이 아니야. 다 왕들이야. <laughs> 예전에 얘기했죠. 대한민국의 노숙자들이 그냥 노숙자가 아니야. 다 왕들이야, 얘네들이. 왕들이 지금 여기 내려와가지고 어떻게 돼요? 다 지금 노숙자가 돼가지고 소주 처먹으면서 이 세상 망해버려라 이지랄하고 있어. 한심해 안 한심해? 한심하잖아. 다 왕, 다 왕은 아니고 대부분 왕이나 영웅 장군급들이야. 대한민국 노숙자는 기본이거든, 대부분. 이 양반들 전생을 딱 보면 어떻게 되냐? 다 왕급이야. <laughs> 기본이 왕급이야, 다. 이 양반들. 왕급들이 다 어떻게 되냐? 그 서울역 노숙자로 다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서 소주, 어떻게, 임금, 어주를 갖다가 벌컥벌컥 들여 마시면서 어떻게 되냐? 길바닥에서 누워서 자고 있는 거야. 이게 웃기는 세상이야, 이게. 천신들 그게 만들어요. 왜냐, 우리나라에 보면 거지는 있어도 노숙자는 없어. 자, 거지하고 노숙자 차이가 뭐냐? 거지는 한 푼만 주시오, 한 푼만 주시오. 이게 거지. 노숙자는 뭐야? 그냥 길바닥에 누워가지고 어떻게 해요? 에이, 씨발, 에이, 소주깡 먹으면서 길에서 잠자는, 집도 절도 없어서 집에서 잠자고 있는 거야. 근데 어떻게 되냐? 손은 안 벌려. 이게 거지와 노숙자의 차이. 아니, 길바닥에 나왔으면 한 푼만 도와주시오냐? 왜 노숙자들이 그걸 아냐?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노숙자야. 자, 생각을 해봐. 길바닥에서도 돈이 없어. 그럼 한 푼만 주시오 할만 하잖아. 안 해. 왜? 자존심이 세기 때문에. 내가 빌어먹어서 죽었으면 죽었지 손은 안 벌리겠다 이거야. 이게 노숙자야. 이게 거지와 노숙자의 차이. 자존심이 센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손을 안 벌리는 거야.
내가 길에서 잠은 자는, 이제 자서 내가 굶어 죽은 한은 있어도 내가 어떻게 냐 내가 어떻게 구걸질 안 하겠다 이거야. 이게 노숙자야. 노숙자가 구걸을 하나요? 안 하잖아요. 대한민국 노숙자들 보면 구걸을 안 해. 잘 봐봐요. 구걸 안 해. 자, 돈도 없고 뭐 하면 와가지고 어떻게 하냐. 깡통 하나 놓고 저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할 말 안 해. 왜? 자존심이 겁나게 세기 때문에. 왜? 왕이기 때문에. <laughs> 이게 대한민국 노숙자가 금지가 돼. 왜? 왕이기 때문에 그래. 내가 왕인데 지금 내가 누구한테 빌어먹는다? 내 자존심이 허락을 못하네. 이게 대한민국 노숙자야. 그러니까 구걸을 절대 안 해. 대한민국 노숙자. 왜? 왕이기 때문에 그래. 이 양반이. 근데 왕들이 왜 저렇게 될까요? 우리나라에 보면 IMF 이전에는 노숙자라는 개념이 없었어. 그러니까 노숙자를 보면 TV에 보면 헐리우드 영화 보면 벤치에서 이렇게 누워서 자는 그런 애들이 있어. 이런 애들을 보고 아, 저기 서양에는 노숙자가 있구나. IMF 이전의 상태가 그래서 노숙자라는 게 뭐냐. 헐리우드 영화 보면 벤치에서 허름하게 자면 서양에는 노숙자라는 애가 있구나. 아, 저게 노숙자구나. 이렇게 알고 있었어. 우리 때만 해도. 그럼 어디야 거지는 있었어. 시장도 거지는 하면서 한 푼만 주세요 이런 애들이 있어. 근데 우리나라 노숙자가 없어요. 근데 언제 생겼냐? IMF를 기점으로 해서 대거 노숙자가. 요즘 노숙자가 많이 없어졌어. 이거 없애는데 세금이 겁나게 들어갔어, 지금. 노숙자, 이거 요즘 노숙자 거의 없어. 예전에 비하면. 이게 IMF 때 그때 생긴 노숙자 관성이 붙어서 이걸 없애려고도 사회적으로 노력했어. 이거 없애는데 세금이 천문학적인 세금이 들어갔어, 지금. 없애는데 어마어마하게 들어갔어. 사람들이 잘 몰라. 근데 우리 IMF 이제는 노숙자라는 게 없었어요. IMF 때 생겨버렸어요. 자, 노숙자의 상징성이 뭐야? 허름한 옷에 어떻게 해요? 집도 절도 없이 길바닥에 누워서 어떻게 해요? 소주깡 하고 있는 거야. 안주도 없이 소주깡 하고 있어. 그러니까 애들 기억나실 거야. 근데 지하철 같은 데 가면 이게 터널 같은 데 있어. 그러면 노숙자들이 양 옆으로 해서 그 뭐냐, 이게 뭐냐, 저기 이런 골판지 있죠? 이런 종이 대가리 골판지 그거 어떻게 밑에다 깔고 잠을 자. 불과 십몇 년까지만 해도 그거였지. 십몇 년. 그 노숙자를 없애려고 했는데 안 없어져. 이게 관성이라는 게 있나 봐. 그래서 간섭이라는 거. 대한민국 노숙자들 대부분 뭐냐? 왕들이야. 왕들이야, 왕들. 천신계에서 어떻게 해야? 지상계 왕들을 갖다 심판을 한 거야. 그게 노숙자야. 근데 이게 없앨라니까 어떻게 안 없애. 대한민국 노숙자는 틀려. 기본이 거의 다 왕급이야. 아니 그럼 왕들을 갖다가 왜 IMF에 심판했나요? 일본하고 똑같아. 일본을 먼저 잃어버린 모시기년을 해서 한번 심판을 했어. 그 다음을 심판하는 게 IMF야. 그 뒤에서 누가 심판했냐? 유대인 애들이 집행자 역할을 한 거야. 유대인 기무사에서. 일본을 갖다가 작살낸 게 유대인 애들이 작살낸 거야. 그럼 IMF 사태는 어떻게 되냐? 첫 번째로 이게 국내에서도 이게 많이 잘못을 했는데 그 도화선에다 불을 붙인 건 누구냐? 유대인 애들. 뭐 이거 알만한 사람 다 알죠. 예전에 다 강의했죠. 그 도화선에다 불을 붙인 건 유대인 애들이야. 그럼 얘네들이 어떻게 그 당시 집행자의 역할을 해요. 원리가 그래. 사형수가 있어. 사형수의 목을 갖다가 어떻게 돼요? 그 저기 망나니가 목을 해. 얘가 뭐야? 집행자야. 집행자지. 그럼 그 당시 유대인이 망나니, 유대인 그 금명 세력 애들이 망나니의 역할을 했단 말이야. 그게 일본도 그렇고 어떻게 해요? 한국 IMF. 그러면 저기 질문이요. 북한은요? 질문 아주 나이스한 질문. 굉장히 나이스. 역시 요즘 수준이 높아졌어, 많이. 질문이 굉장히 예리야.